오직의 회생 제이십이 주차 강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강의입니다. 오늘 이십이 주차 오회생 강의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뤄볼 거냐면 신경생리를 주제로 국시에 필요한 내용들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생리는 활동 전이와 관련된 내용이 국시에 대부분 나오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자, 신경세포의 흥분 전도라고 돼 있고 흥분이랑 활동 전이가 정리가 돼 있는데 요 두 내용은 시험에서 물어볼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이해를 돕자고 제가 설명을 붙여 놓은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활동 전이를 위주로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활동 전이가 어떤 건지 보통은 그냥 막연하게 좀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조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 또 활동 전이에 대한 설명을 주고 이거 뭐게 이런 식의 문제는 안 나올 거란 말입니다. 문제로 또는 보기로 나올 만한 거 하나만 여기서 챙기자면 흥분해서 여기 역치 있지 않습니까? 역치가 뭘 뜻하는지는 기억을 해 두십시오. 예, 반응을 일으키는 최소한의 자극의 세기를 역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 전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활동 전이는 분극, 탈분극, 재분극, 과분극 이 네 가지 단계를 잘 알고 계시면 국시 대비가 충분히 될 거라고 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분극, 탈분극, 재분극, 과분극이 뭔지를 묻는 문제보다 뭐가 원인이 되어서 분극, 탈분극, 재분극, 과분극이 되는지를 알고 있는 게 국시에 출제되는 문제를 푸는데 핵심이 됩니다. 자, 분극부터 볼게요. 자, 자극을 받지 않아서 휴지 상태인 신경세포는 세포막을 경계로 안쪽이 상대적으로 음전하, 바깥쪽이 상대적으로 양전하를 띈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세포 안은 마이너스, 세포 밖은 플러스가 되는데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양극으로 나누어진 상태를 분극이라고 해요. 여기서 분극할 때 분은 나눌 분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극이 나누어져 있다. 양극과 음극으로 나누어져 있다. 다만 세포 내부가 음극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형성되는 막 전이를 휴지 전이라고 한다 라고 돼 있고요. 휴지 전이는 다른 말로 안정막 전이라고도 합니다. 국시에서 휴지 전이라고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안정막 전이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알아두시고요. 분극의 뜻보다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예, 분극의 원이 더 중요하다 그랬죠. 뭐 때문에 분극이 되는지. 가운데 성냥개비 모양으로 보이는 얘가 신경세포의 세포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신경세포의 세포막은 분극 상태일 때 세포 안쪽이 마이너스고 세포 바깥쪽이 플러스가 된다.
이런 상태가 분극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극 상태일 때의 막 전위를 휴지전위라고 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또는 안정막 전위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분극 상태일 때 지금 검은색 가로선이 세포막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위쪽이 세포 바깥, 아래쪽이 세포 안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극 상태를 아주 단순하게 표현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세포 밖은 플러스 세포 안은 마이너스인 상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분극 어떤 원인으로 분극이 되는지를 잘 알고 계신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신경세포의 세포막에는 여러 종류의 막 단백질이 있다. 세포막에 있는 단백질이라서 막 단백질이라고 부릅니다. 앞으로 막 단백질로 얘기할 게 세 종류거든요. 먼저 얘기할 게 나트륨 칼륨 펌프, 나트륨 통로, 그 다음에 칼륨 통로 이렇게 됩니다. 일 번 볼게요. 나트륨 칼륨 펌프는 에이티피를 이용해서 세포 안에 세 개의 나트륨을 세포 밖으로 내보내고, 자, 어느 방향으로 내보내는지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포 밖에 있는 두 개의 칼륨을 세포 안으로 들여온대요. 따라서 신경세포의 나트륨 농도는 항상 세포 바깥쪽이 안쪽보다 높고, 칼륨 농도는 세포 안쪽이 세포 바깥쪽보다 높다. 그러니까 나트륨은 세포 밖에 항상 많다. 칼륨은 세포 안에 항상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나트륨이랑 칼륨을 비교하는 게 아니고 세포 안쪽과 세포 바깥쪽에 있는 나트륨을 서로 비교했을 때 나트륨은 세포 안쪽보다 세포 바깥쪽에 많은 거고, 세포막을 경계로 세포 안쪽과 세포 바깥쪽에 칼륨을 비교했을 때 칼륨은 세포 바깥쪽보다 세포 안쪽에 더 많다. 예, 나트륨 칼륨을 서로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세포막 바깥쪽에는 항상 나트륨이 많다고 생각하세요. 세포 안쪽보다. 칼륨은 세포 바깥쪽보다 세포 안쪽에 항상 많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보라색으로 타원형으로 생긴 얘가 막 단백질인데 이름이 나트륨 칼륨 펌프예요. 그러니까 나트륨하고 칼륨을 세포막을 경계로 해가지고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는 단백질입니다. 이 나트륨 칼륨 펌프는 에이티피를 써가지고 나트륨 이온은 세포 안에서 세포 바깥쪽으로 지금 A, B, C 단계를 거쳐가지고 세포 안에 있는 나트륨을 세포 바깥으로 내보내고 있는 거죠. 근데 개수도 잘 봐두십시오. 세포 안에 있는 나트륨 이온 세 개를 나트륨 칼륨 펌프가 세포막 바깥쪽으로 퍼내는 겁니다. 자, 칼륨의 경우는 세포 바깥쪽에서 세포 안쪽으로 두 개씩 퍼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세포 바깥쪽이랑 세포 안쪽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고 합시다. 그럴 경우에 나트륨 이온을 계속 세 개씩 퍼내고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작동을 해서 그 다음에 칼륨 이온을 두 개씩 계속 퍼담잖아요. 그러면은 세 개 내보내고 두 개를 들여오니까 상대적으로 바깥쪽에 플러스가 하나씩 계속 쌓이겠죠. 세포 바깥쪽은 나트륨 칼륨 펌프가 계속 작동을 하면 하나씩 하나씩 플러스가 계속 쌓이면서 상대적으로 세포 안쪽은 이제 세포 바깥과 비교할 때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에요. 분극의 원인이라고 해가지고 나트륨 칼륨 펌프는 에이티피를 써가지고 나트륨 이온 세 개 밖으로 내보내고 칼륨 이온 안으로 두 개씩 들여보낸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세포 밖은 플러스로 만들어주면서 상대적으로 세포 안은 마이너스로 만들어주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분극의 첫 번째 원인이에요. 나트륨 칼륨 펌프가 계속해서 작동하는 거. 이게 계속 작동하면 분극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동그라미도 있는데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삼 번에 대한 설명은 국시에서 물어볼 만한 정도의 레벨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꽤 어려울 수 있거든요. 아, 여러분이 이해를 못할 거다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나올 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번이랑 삼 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번, 삼 번은 무시해도 됩니다. 한번 읽어보는 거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줄에 있는 거 보니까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삼 번에 의해서 신경세포의 세포막 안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를, 세포막 밖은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에 의해서 분극이 되는 건데, 근데 이 번, 삼 번은 무시하자고 했으니까, 즉 일 번에서 설명드렸던 나트륨 칼륨 펌프의 지속적인, 계속 작동하는 거예요. 나트륨 칼륨 펌프는. 그래서 나트륨 칼륨 펌프의 계속적인 작동으로 인해서 분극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분극 상태일 때 세포막 안쪽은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세포막 바깥쪽은 이렇게 플러스인 상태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분극 상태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시고요. 분극은 다 설명드렸고 이제 탈분극 볼게요. 탈분극 말뜻을 따져봅시다. 분극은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눠져 있는 상태라고 했지 않습니까? 극이 나눠져 있는 거. 그리고 세포 안쪽이 마이너스였고 세포 밖이 플러스였지 않습니까? 근데 앞에 탈이 붙었어요. 탈. 즉 분극 상태를 벗어났단 말이죠. 탈분극의 원인은 신경세포가 역치 이상의 자극을 받으면 자극을 받은 부위에서 나트륨 통로가 열려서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급격히 확산되어 탈분극이 된다고 돼 있어요. 탈분극의 원인은 나트륨 이온의 세포 안 확산입니다. 아까 나트륨 이온은 세포 안하고 세포 밖 중에서 어디에 많다고 했죠? 제가 밖에 더 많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트륨 이온이 확산에 의해서 이동을 하게 된다면 나트륨 이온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나트륨 이온 농도가 낮은 쪽으로 확산이 될 거 아닙니까? 나트륨 이온이 세포 밖에 많기 때문에 나트륨 이온의 확산에 의해서 세포 밖에 있던 나트륨 이온이 세포 안으로 굉장히 빠르게 확산되면서 뭐가 일어난다고요? 탈분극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나트륨 이온은 플러스를 띠고 있잖아요. 플러스를 띠고 있으니까 바깥쪽에 있던 플러스가 안쪽으로 확 많이 쏟아져 들어오게 되면 세포막 안은 원래 마이너스인 상태로 돼 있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마이너스이던 게 일시적으로 플러스로 바뀌게 되는 거죠. 요 그림에서 여기가 이제 나트륨 통로가 되는 거고요. 이 나트륨 이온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라고 합시다. 안쪽에 두 개만 있는 걸로 이렇게 가정합시다. 그래서 바깥쪽이 안쪽보다 더 많다는 걸 나타낸 거고, 나트륨 이온은 세포막을 자유자재로 드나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전용 통로가 필요합니다. 그 전용 통로가 이런 나트륨 통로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신경세포, 세포막이 자극을 받게 되면 통로를 열어줍니다. 그러면서 세포막 바깥쪽에 있던 나트륨 이온이 아주 빠른 속도로 다량 세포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세포 바깥쪽에 있던 플러스였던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일시적으로 아주 다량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세포 안이 일시적으로 이렇게 플러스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화면에서 보고 계신 게 이제 탈분극 상태를 굉장히 단순하게 나타낸 겁니다. 그 다음에 재분극 볼게요. 재는 다시란 뜻이 되겠죠. 분극은 앞에서 봤던 대로 분극이고, 그래서 다시 분극 상태로 돌아가는 걸 말합니다. 그게 이제 재분극이에요. 자, 재분극의 원인을 볼게요. 우리는 원인을 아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탈분극 때 열린 나트륨 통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닫힌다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나트륨 이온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되겠죠. 닫혀있던 칼륨 통로가 열린대요. 이로 인해서 나트륨 통로를 통한 나트륨의 확산은 감소하고 칼륨 통로를 통한 칼륨의 확산이 증가해서 칼륨이 세포 밖으로 급격히 확산되어서 재분극이 일어난대요. 자, 재분극의 원인 나왔습니다. 칼륨의 세포 밖 확산이에요. 칼륨은 세포 안쪽에 세포 바깥쪽보다 항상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통로가 열려서 확산이 될 수 있다고 하면 농도가 많은 쪽에서, 칼륨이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세포 안쪽이 칼륨이 많다고 했으니까 안쪽에 있던 칼륨이 세포막 바깥쪽으로 확산되어서 이동을 하겠죠. 칼륨이 세포 밖으로 급격히 확산되면서 재분극이 일어난대요. 아까 탈분극일 때 바깥쪽과 안쪽이 모두 플러스 상태로 됐었잖아요. 그러면 재분극이 된다면 당연히 바깥쪽은 플러스인 상태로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안쪽은 마이너스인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게 앞에서 봤던 분극 상태지 않습니까? 자, 나트륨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는 상태에서 칼륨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근데 칼륨도 나트륨이랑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띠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가 세포 바깥쪽으로 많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세포 내부가 세포 바깥쪽보다 상대적으로 음을 띠게 돼서 재분극 상태가 되는 겁니다. 활동 전이의 마지막 단계예요. 과분극 볼게요. 과분극. 자, 과분극은 용어를 설명드리자면 풀어서 분극은 분극인데 과하게 분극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hyperpolarization이라고 돼 있죠. 하이퍼가 이제 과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분극 상태일 때의 막 전위를 우리가 휴지 전위 또는 안정막 전위라고 한다고 했는데 그때보다 막 전위가 더 낮아지는 거예요. 세포 안쪽이 더 낮아지는 겁니다. 더 마이너스 상태가 되는 겁니다. 과분극일 때는. 재분극 될 때 세포 안쪽에 있던 칼륨 이온이 세포 바깥쪽으로 많이 빠져나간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재분극 이후에 칼륨 통로의 폐쇄 속도 지연, 즉 칼륨 통로가 천천히 닫히는 거예요. 닫히기 전까지 계속해서 칼륨 이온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칼륨 이온의 유출이 계속되어서 일시적으로 과분극이 일어남. 그러니까 분극 상태일 때보다 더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에요. 단순하게 표현을 하자면 내 바깥쪽은 플러스 상태인데 안쪽은 내 마이너스 이제 두 개를 제가 표시를 한 겁니다. 분극일 때보다 더 마이너스가 됐다. 이렇게 이 그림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뭐 이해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외워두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아시면 되는 겁니다. 자, 상대 불응기하고 절대 불응기가 있는데 상대 불응기도 한번 나왔고 절대 불응기도 한번 나왔어요. 국시에. 이 뜻을 보고 여기에 해당되는 게 상대인지 절대 불응기인지는 이제 여러분이 구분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뭐 어려울 게 별로 없어요. 자, 연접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국시에서 문제로 낼 만한 내용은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근데 어, 신경세포에서 자극이 이제 전달되는 방식 관련해 가지고 연접이라는 말을 빼고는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이해를 조금 더 풍부하게 하기 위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대부분의 내용은 여기 정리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드릴 겁니다. 자, 신경세포 부분이 서로 접해서 흥분의 전달이 일어나는 곳, 어떤 특정 지점을 연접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흥분의 전달이 일어나는 현상 자체를 연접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연접 이전 신경세포, 연접 이후 신경세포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두 신경세포가 연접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이 네모 박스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네모 박스 부분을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연접 이전 부위하고 그 다음에 연접 이후 부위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 부분을 연접 틈새라고 얘기를 합니다. 연접은 연접 이전 부위, 그 다음에 연접 이후 부위, 그리고 연접 틈새로 이루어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신경세포는 세포체, 그 다음에 가지돌기, 축삭으로 구성되는데 이거는 이제 축삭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축삭의 끝부분에 축삭 종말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부분을 이렇게 종말 단추라고도 부르고요. 이 종말 단추는 끝부분이 이렇게 부풀어져 있거든요. 종말 단추라고 하는 곳에 연접 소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접 소포 내부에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잔뜩 들어있고요. 자극을 다른 곳으로 전달을 하게 될 때 신경 자극이 이렇게 종말 단추에 있는 연접 소포에 도달을 하게 되면 연접 소포가 축삭 끝부분에 있는 세포막이랑 서로 합해집니다. 이 그림상에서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 연접 소포하고 축삭의 끝부분에 있는 세포막하고 서로 합해진 걸 지금 나타내고 있고, 합해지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연접 소포 안에 들어있던 신경 전달 물질, 이렇게 파란색 점으로 표시된 거 있잖아요. 얘를 갖다가 바깥쪽으로 배출하고 있죠. 요걸 앞에서는 뭐라고 설명을 해놨냐면은 세포외 유출이라고 설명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세포외 유출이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 가지고 연접 소포 내에 들어있던 신경 전달 물질을 세포 바깥쪽으로 방출시킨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연접 이후 부위에 있는 이 신경 전달 물질을 인식할 수 있는 수용기가 있거든요. 그 수용기에 신경 전달 물질이 결합을 하게 되면 연접 이전 부위를 통해서 전달된 신경 자극이 연접 이후 부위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요거는 제가 제목을 따로 붙이진 않았는데 퍼짐부터 연접 지연 있지 않습니까? 뜻을 보고 이게 퍼짐인지 또는 집중인지 등등을 이제 여러분이 답으로 찾을 수 있으면 됩니다. 두 가지만 확인해 볼게요. 여기 퍼짐이라고 되어 있는 거랑 집중을 볼 텐데, 자, 퍼짐은 하나의 신경세포가 여러 신경세포와 연접하는 현상이라고 했어요. 자, 신경세포는 이렇게 단순하게 나타낸다고 했죠. 하나의 신경세포가 여러 개의 신경세포들과 서로 연접하는 거, 퍼짐이라고 부릅니다. divergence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 divergence는 지금 우리말로는 퍼짐이라고 했습니다만 뭐 발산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네, 발산이 하나에서 이렇게 퍼지는 걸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집중 볼게요. 집중은 여러 신경세포가 한 신경세포와 연접하는 현상. 요거는 퍼짐에 반대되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 개의 신경세포가 보입니다. 얘가 하나의 신경세포와 연접을 하는 거죠. 가중부터 연접 지연까지는 여기 정리되어 있는 말을 보고 이게 뭘 뜻하는지 보기 중에서 여러분이 찾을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공이오 물리치료국시 오지게 회생 노베이스 국시 합격 매뉴얼이었던 오지게 회생 강의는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책은 없었습니다만 여러분 나름대로 책거리 파티를 예, 즐기시기 바라고, 그동안 강의 듣고 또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보시면서 공부하신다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한 회차도 빠짐없이 라이브에 참여하셨고 또 녹화본을 뭐 한 번이든지 두 번이든지 꼬박꼬박 챙겨 보신 분들은 본인 스스로에게 정말 수고 많았다라고, 꽤 긴 기간을 잘 헤쳐왔다라고 예, 충분히 칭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유튜브 녹화본이 업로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좋아요랑 댓글도 뭐 잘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힘이 나거든요. 너무 이모티콘만 남기지 마시고 네, 영상 잘 봤다, 도움이 되더라 이런 말 짧게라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은 제가 이때까지 제 유튜브 영상에 달린 댓글은 하나도 빠짐없이 댓글을 다 확인했고, 아, 다 확인할 수 있는 이유는 댓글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하나도 빠짐없이 댓글을 다 확인했고 거의 전부 답글을 다 드립니다. 두 번, 세 번 댓글이 오고 간다 그러면 마지막에는 그냥 제가 댓글에 대한 좋아요나 아니면은 하트 표시만 남겨드리는데, 그러지 않고서는 거의 대부분 다 답글을 드립니다. 강조하고 싶은 거는 댓글을 주시면 답글은 제가 무조건 다 답니다. 제가 그런 유튜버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영상에 올라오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좀 강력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부로 오해생 강의가 이제 끝이 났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강의를 들으시면서 아, 이런 부분이 좋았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냥 감사합니다, 좋아요, good 이렇게만 너무 짧게 쓰시지 말고 인강 사이트에 후기를 남겨주실 때는 가급적이면 아, 제가 없는 말을 지어내라고는 하지 않을게요. 예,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아, 이런 부분이 좀 좋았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이런 강의를 들으면 좋겠다 라고 추천할 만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말이 있으면 후기를 꼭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여기 오늘 채팅 남겨주신 분들 중에는 실명으로 들어오신 분 계신데, 백충심님은 실명인지 제가 좀 확신이 가지 않습니다만, 조현호님, 그 다음에 신혜림님, 전현수님, 안동규님, 그리고 여기 녹차해피님은 제가 실명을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제가 후기를 남기는지 안 남기는지 반드시 <laughs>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후기를 안 남긴다 그러면 제가 독촉을 할 거예요. 개인톡을 다 알고 있으니까. 아, 실명이십니까? 예. 그럼 백충심님도 일단은 저한테 걸려든 겁니다. 나중에 반드시 <laughs> 수강 후기를 실명으로 남겨주십시오. 자, 어떻게 남기는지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던데, 모바일이든지 아니면은 피씨로 접속을 하시든지 상관없이 이렇게 영상 아래쪽에 보면은 별점이 있고요. 아, 별점 테러 원치 않습니다. 예, 지금 오 점으로 굉장히 평점을 잘 유지하고 있거든요. 테러 하시면 안 됩니다. 테러하면 제 업에 굉장히 막대한 지장이 생길 수 있으니까 테러는 no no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감사하게도 별점을 굉장히 잘 주고 계십니다. 리뷰 작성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다가 클릭을 하시면 리뷰를 남기실 수가 있거든요. 리뷰 남기다가 만약에 열심히 썼는데 한번 날아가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다시 쓰기 싫지 않습니까? 리뷰 남기시다가 글이 좀 길어진다. 그럼 반드시 복사를 해두세요. 그리고 복붙을 해서 반드시 남겨주셔야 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 민지님께서 교수님 강의 최고예요. 예, 감사합니다. 예, 덕분에 힘내서 하고 있습니다. 자, 리뷰 오늘 강의보다 더 중요해요. <laughs> 리뷰 남기는 게. 그래서 리뷰 꼭 남겨주시고요. 여름 잘 보내시고요. 그동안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